마일리 사이러스의 끼는 아빠로부터 왔습니다. 그녀의 아빠는 유명 컨트리 가수이자 배우인 빌리 레이 사이러스인데요. 이름이 생소하시다고요? 아마 한 번쯤은 이분 목소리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God knows stress I've been through all that. I'm like a Marlboro man, so I.
Old Town Road 피처링으로 장장 19주라는 빌보드 역대 최장기간 1위 기록을 갖고 계신 분이기도 하죠. 마일린 이런 아빠를 따라 자연스레 연예계에 발을 담궜습니다. 8살 땐 아빠의 드라마 촬영지인 토론토에 따라갔는데요. 이곳에서 아빠가 보여준 뮤지컬 맘마미아를 보고 배우가 되고 싶다는 첫 꿈을 가지게 됩니다. 이후 토론토의 한 학원에 등록해 열심히 연기와 노래를 배운 그녀는 아빠 찬스를 이용해 아빠가 주연하는 드라마의 아역 배우로 연예계 첫 커리어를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인상적인 연기를 보여준 그녀는 이제 본격적으로 배우가 되기 위해 여기저기 오디션을 보러 다닙니다. 작은 역할이지만 팀버튼의 빅피쉬에도 출연하고 알리타를 만든 로버트 로드리게즈가 연출한 샤크보이와 라바걸의 모험에서는 오디션 최종 2인에까지 오르게 되는데요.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이 기회를 모두 박차고 갑작스레 오디션 중도 하차를 선언하게 됩니다. 왜냐고요? 바로 더 좋은 배역에 붙었기 때문이죠. 바로 디즈니 뮤지컬 시트콤 한나 몬타나에서 주연을 맡게 된 겁니다.
You get the best of both worlds. Chilling out, take it
낮엔 평범한 10대, 밤엔 유명 가수인 한나 몬타나를 연기한 그녀는 정말 엄청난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한나 몬타나는 아동용 프로임에도 당시 미국 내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시청률을 보여주며 발매된 사운드 트랙이 빌보드 1위로 데뷔하는 건 기본, 실제 콘서트로 이어진 The Best of Both Worlds 투어는 무려 69개의 아레나를 매진시키는 등 말 그대로 청소년 시트콤의 전설을 써내려갔는데요. 그녀는 이 인기를 바탕으로 한나 몬타나와 별개의 자신만의 음악 커리어도 만들어갔습니다. 그녀가 낸 두 번째 앨범 한나 몬타나 2 Meet Miley Cyrus는 2디스크로 발매됐는데 한 면은 한나 몬타나 사운드 트랙, 한 면은 마일리 사이러스의 음악이 담겨있는데요. 그래서 이 앨범은 그녀가 낸 두 번째 앨범이지만 마일리 사이러스의 이름으론 처음 발매된 그녀의 첫 공식 데뷔 앨범이기도 한 거죠. 이 앨범도 빌보드 1위로 데뷔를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아이돌 스타로서 엄청난 인기를 자랑하며 미국의 국민 여동생이 되는데요. 문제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순결 반지까지 착용하며 미국 학부모들의 절대적 지지를 받은 그녀지만 현실의 마일리 사이러스는 점차 나이를 먹어가며 다양한 유혹에 빠져가고 있던 건데요. 남자친구와 첫 관계를 가지고 난 뒤에는 엄청난 현자타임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할 거 다 해놓고 다시 촬영장에 가 한나 몬타나 가발을 쓴 채 순수한 모습을 연기해야 하는 그 상황이 참 웃겼다고 하는데 그녀는 그때의 자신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옛날에 디즈니랜드 백스테이지에서 피터팬이 담배를 피우고 있는 걸 보고 충격받았는데 제가 지금 그 피터팬이 됐습니다. 또 한 번은 한 장의 사진이 공개되며 곤욕을 치르기도 합니다. 대마가 아닌 천연허브라 부정은 했으나 누가 봐도 뭔가를 흡연하는 사진은 그 자체로 많은 어린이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데요. 순수한 한나 몬타나와는 달리 실제로는 파티걸을 꿈꿨던 그녀는 이제 그런 자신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곤 자신의 전부와도 같던 한나 몬타나를 벗어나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그녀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본인 이름의 EP를 발매하는 거였습니다. 이 EP는 저를 전환시켜줄 앨범이에요. 새로운 모습의 저를 사람들에게 미리 알려주는 앨범입니다. Party in the USA가 담긴 이 EP는 신나는 삶을 살아보고자 하는 16 마일리의 마의 16세 감성이 담겨있는데요.
Put my hands They're playing my song, the butterflies fly away.
이후에는 토르 동생 리암 햄스워스와 함께한 영화 더 라스트 송으로 배우로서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합니다. 참고로 둘은 이 영화를 통해 연인으로 발전하는데요. 오래 만난 끝에 2018년 결혼에 골인하지만 얼마 안가 2019년 이혼을 하게 되죠. 남자친구와 함께 영화를 흥행시키는 데 성공한 그녀는 이어지는 3집에서는 반항적인 모습을 강조하며 본격적으로 이미지 반전을 노립니다.
For those who don't know me, I
한나 몬타나 시절엔 상상도 못할 수위 높은 의상과 함께했지만 대중과 평단의 반응은 쌀쌀했는데요. 사람들이 그녀에게 기대한 거는 이런 반항적인 모습이 아닌 한나 몬타나의 과즙미 터지는 소녀의 모습이었을 뿐더러 비평가들은 이미 그녀와 같은 컨셉은 케샤나 레이디 가가가 훨씬 잘 소화해냈다며 높게 쳐주진 않았습니다. 이 앨범은 그렇게 그녀 커리어 사상 처음으로 빌보드 1위 데뷔에 실패하게 되고 설상가상으로 한나 몬타나에도 영향을 주어 그해 말 마지막으로 발매된 한나 몬타나 사운드 트랙도 흥행에 실패하게 되죠. 그녀는 연속된 실패에 크게 낙담하고 앞으로는 음악이 아닌 연기 활동으로 연예계 생활을 이어가야겠다 생각합니다. 그리고는 애니메이션 영화 몬스터 호텔의 마비스 역에 캐스팅되는데요. 어떻게 영화로 다시 재기하나 싶더니 이번엔 갑작스레 음악 활동에 집중을 한다며 영화에서 도중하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역은 당시 한창 그녀의 자리를 위협하던 새로운 국민 여동생 셀레나 고메즈가 차지하게 되는데요. 재밌는 건 나중에 이 사건의 전말이 밝혀집니다. 음악을 접기로 했던 그녀가 음악에 집중하기 위해 하차한다는 건 거짓말이었고 실은 당시 남친이었던 리암 햄스워스의 거시기 모양 케이크를 먹는 사진이 걸렸기 때문인데요. 영화 제작사 측에서는 그녀가 가진 국민 여동생 이미지를 활용하고자 했기에 일찍이 그 사진을 접해버리고는 그녀를 도중 하차시켜버린 겁니다. 영화계에서마저 일이 잘 안 풀린 그녀는 그렇게 이도저도 아닌 왕년의 스타로 남게 되는데요. 연예계에서 더 살아남기 위해선 확실한 한 수를 둬야 한다는 걸 직감적으로 느낀 그녀는 RCA와 손을 잡고 다시 한번 음악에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정말 이를 갈고 다음 앨범을 준비하게 되는데요. 참여한 프로듀서들부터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녀와 Party in the USA로 연을 맺은 분이죠. 케이티 페리의 TGIF부터 최근 도자캣 Say So까지 성공시킨 닥터 루크, 다음은 당시 로빈 시크의 Blurred Lines를 만들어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이한 퍼렐 윌리엄스, 그리고 당시 최고 주가를 자랑하던 힙합 프로듀서 마이클 메이디까지 섭외를 완료하는데요. 새 앨범에 모든 걸 쏟아부은 그녀는 생전 처음으로 음악하는데 재미를 느꼈다고 합니다. 이 앨범을 완성하고는 자신이 대중음악의 새 기준을 세우고 싶다며 허세 아닌 허세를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그 앨범이 바로 지금 들어도 세련된 2013년작 그녀의 4집 Bangers입니다.
We like to party and we can't stop.
앨범명이 Bangers인 이유는 모든 곡들이 banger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한 곡 한 곡의 개성이 뚜렷하고 존재감이 확실하죠. 지금도 그녀의 대표곡이라 불리는 We Can't Stop과 Wrecking Ball이 모두 이 앨범에서 나왔습니다. 노래만큼 뮤비도 화제가 됐는데요. 특히 많은 패러디를 양산한 Wrecking Ball은 외설적 사진으로 유명한 포토그래퍼 테리 리차드슨이 연출해 잡지 화보 같은 섹슈얼함을 잘 표현해냈죠.
I came in like a wrecking ball.
I never hit so hard.
앨범은 대성공을 거뒀고 빌보드 앨범 차트와 싱글 차트 모두에서 1위를 기록합니다. 말 그대로 디즈니 스타가 발칙한 팝스타로 재탄생하는 순간이었는데요. 문제는 이 앨범을 통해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야 한다는 강박이 심했는지 앨범 컨셉에 오히려 잡아먹힌 듯한, 좀 과하게 행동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제가 예전에 MTV에서 이분 다큐를 보다 놀란 적이 있는데 마일리가 이 시기에 어느 행사장으로 이동하는 중이었어요. 근데 차 안에서 싸움이 난 겁니다. 차 안에 누군가랑 막 서로 화내면서 말싸움 중이었는데 신기하게 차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포즈를 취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아, 이런 게 다 만들어내는 액션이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었죠. 또 가장 대표적인 사건 하면 MTV VM이 있었죠. 그때 로빈 시크랑 합동 무대를 했는데 온 가족이 다 보는 방송에서 좀 무리하게 twerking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난처하게 했습니다. 이때 정말 무지하게 욕먹었는데 더 큰 문제는 이게 한순간의 해프닝으로 끝나면 모를까 Bangers로 쌓은 명성마저 순식간에 무너져가기 시작한 건데요. 피치포크에서는 이 일을 두고 그녀가 twerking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해 흉내만 내어 벌어진 일이라 하였고, 타임지에서는 이를 두고 오히려 이런 무대가 예측 가능하고 지루하다는 혹평을 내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두 장 앨범은 그녀의 역량을 더욱 의심하게 만들며 그녀는 copycat 논란에 휩싸이게 되는데요. Bangerz 다음에 나온 5집은 한창 히피 문화에 빠져있던 그녀가 새롭게 시도한 사이키델릭 팝 앨범입니다. 약방과 같은 의상과 뮤비는 나름의 새로운 시도란 것처럼 보였으나 정작 뚜껑을 열어보니 흉내뿐이고 자기 색깔은 없는 음악에 사람들의 반응은 차가웠는데요. 그러다 6집에서는 대뜸 컨트리로 돌아옵니다. 그래도 6집에선 말리부와 같은 히트곡을 내긴 했지만 이번에도 역시 컨트리의 껍데기만 빌려왔을 뿐 음악적 깊이는 부족하다는 평을 받게 되는데요.
Now I'm as free as birds catching the wind.
남들은 흉내를 하지만 그녀는 그런 시도를 하는 모습 자체가 자신의 매력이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음악 말고도 다양한 활동을 펼쳤는데요. 먼저 성소수자와 청소년 노숙자를 위한 해피히피 재단을 세웠죠. 이 재단은 성전환 수술 후 부모에게 버림받아 자살로 생을 마감한 릴라 알콘의 비극에서 시작했는데요. 그녀는 이 재단을 통해 세상의 소수자들에게 도움을 주기로 결심합니다.
Hey now, hey now, don't dream it's over.
그리고 그녀는 누구보다 빠르게 유튜브를 한 가수기도 합니다. 무려 2008년 2월에 시작했는데 아직도 이 계정이 살아있습니다. 최근 영상이 10년 전 거긴 하지만요. 이렇듯 마일리는 뭔가로부터 자극을 받으면 누구보다 빠르게 행동에 옮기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아직 음악적 깊이는 부족할지라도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는 카리스마 그 자체가 그녀만의 매력 포인트가 된 것 같은데요. 이후에 그녀는 넷플릭스 드라마 블랙미러에서 애슐리오로 출연해 멋진 연기와 함께 On a Roll이란 곡을 선보이기도 하고, 자신만의 깊이를 만들기 위해 자신을 팝 아이콘으로 만들어준 Bangerz 때의 감성으로 돌아가 EP 3부작을 준비하기도 하죠. 그렇게 각고의 노력 끝에 다시 재기를 준비하는 순간 이번엔 산불이 그녀의 모든 것을 앗아갑니다. 집이 모두 불에 타 컴퓨터를 비롯한 그녀의 모든 작업물과 일기장까지 사라져버린 건데요. 다행히 백업본이 발견돼 EP 3부작 중 하나인 She's Coming은 발매되나 나머지 두 개의 EP는 그냥 공개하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모든 게 불타버린 그 상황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한 건데요. 돌이켜보면 그 화재 덕분에 제가 놓지 못하고 있던 무언가를 다 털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의 집은 모두 타버렸지만 저는 잿더미 속에서 저 자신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 리암 햄스워스와 함께 재난구호기금으로 약 6억 원을 기부하며 오히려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리곤 자신에게 전성기를 선물해준 Bangerz 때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닌 다시 처음부터 자신이 새롭게 하고 싶은 게 뭔지 살피게 되는데요. 그녀는 그렇게 80년대 락에 빠져들고 2년간 새 앨범 작업에 착수하게 됩니다. 앨범을 준비 중이던 2019년 글래스톤베리에선 락에 물들어가는 마일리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이때 Party in the USA를 락으로 편곡한 게 진짜 멋있었습니다.
This is all so crazy. Everybody seems so famous.
그리고 마침내 2020년 11월 27일 대망의 그녀의 7집 Plastic Hearts가 세상에 공개되죠. 개인적으로 쭉 다 들었는데 감탄의 연발이었습니다. 사운드를 정말 세련되게 뽑았더라고요. 그간 마일리가 왜 그렇게 락을 커버해왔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일단 특유의 중저음 보컬이 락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 보이시하게 한 스타일도 추구하는 음악이랑 찰떡이었는데요.
Prisoner, locked up, can't get you off my mind, off my mind. I was born to run, I don't belong to anyone. Oh no. Would it be too hard to say goodbye? I've been California dreaming, plastic hearts are bleeding.
여러 비평지에서도 80년대를 제대로 해석한 것에 대해 박수를 보내는 등 드디어 그녀가 자신의 색을 찾은 것 같다며 호평 일색입니다. 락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전설적 photographer 믹 락이 앨범 커버에 참여하고 피처링에서도 80년대 전설들인 스티비 닉스와 조안 제트, 빌리 아이돌을 모시는 등 여러 방면에서 정성을 쏟은 게 느껴진 작품이었는데요. 앨범 끝에는 본인이 존경하는 여성 락커들의 곡을 라이브 버전으로 넣어 여성 락커의 존경을 표하는 섬세함을 보여주기도 했죠.
Once I loved and it was a gas. It soon turned out in your head, in your head, zombie.
근데 여기서 락 좋아하시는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방금 마일리가 불렀던 Heart of Glass 그리고 마일리의 이번 앨범 스타일 누가 생각나지 않나요? 맞습니다. 7, 80년대 펑크 아이콘이었던 블론디의 데비 해리가 생각나셨을 텐데요. 데비 해리가 이끌던 블론디라는 밴드, 우리와 참 연관이 많죠. 예전 미녀는 괴로워에 사용되었던 마리아, The Tide Is High 이런 국내에 친숙한 노래들이 모두 이 밴드 곡입니다. 이 밴드의 보컬이었던 데비 해리는 금발머리와 세련된 스타일로도 유명한 펑크 아이콘인데요. 블론디가 데뷔 초에 활동한 클럽이 뉴욕의 CBGB란 곳인데 저 우키팝 한때 그 CBGB scene에 빠져 이런 허접한 티셔츠를 만들어 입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아무쪼록 이 데비 해리가 마일리 7집의 음악적으로나 스타일적으로나 큰 영향을 주었다는 사실 알고 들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 말씀드려요. 디즈니 아이돌에서 힙합 악동, 사이키델릭 히피, 컨트리 소녀에서 이번엔 락스타로 누군가에겐 이 모든 게 어그로로 느껴지겠지만 그녀는 모두 진심 어린 도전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녀의 꾸준한 변신과 시도가 이젠 열매를 맺은 것 같습니다. 구독을 통해 팝에 관한 흥미로운 이야기 함께 나누시죠. 감사합니다.